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아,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종착역. 어, 저는 리니지 투엠으로 보고 있는데, 어, 지금 제가 로아넴을 하차하고, 어, 이제 세 가지 게, 세 가지 게임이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뭐, 팔월 이일날 에오스 레드죠. 에오스 레드 캐릭터 선점 출시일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출시일 발표를 하면 테라 클래식 시기와 굉장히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팔월 십삼일날 테라 클래식 전 기드 서버 이미 사전 예약을 했고요. 팔월 이십일일날 바람의 나라 씨비티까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팔월달 게임을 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에오스 레드 제가 씨비티 때 하루 정도 참여를 했었고요. 팔월 십삼일날 테라 클래식 물론 제가 플레이 하겠죠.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날 바, 바람의 나라 씨비티도 제가 참여할 수 있다면 참여를 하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세 개인데 뭘 해야 될지 좀 걱정이에요. 솔직히 리니지 투엠 나오기 전까지 제가 로아넴을 좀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로아넴은 지금도 길드원들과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있는데 여전히 제가 하차고도 버그들이 엄청나게 터지고 있어가지고 어, 이래저래 불만이 많은 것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팔월 일일 에오스 레드, 에오스 레드 같은 경우는 약간 성인층, 삼십 대 이상층들이 좀 선호할 만한 그런 게임인 것 같고, 그 다음에 팔월 십삼일 날 출시되는 테라 클래식은 뭐 십 대, 이십 대 뭐 무과금도 좀 플레이할 수 있다라는 그런 슬로건을 걸은 게임이고, 팔월 이십일일 날 바람의 나라 씨비티, 넥슨 게임 중에 또, 어, 가장 올드한 게임을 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현식이랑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세 가지 게임을 전부 다 플레이를 할 거다. 하지만 어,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에 관심이 있는지 조금 더 궁금해서 왔어요. 그래서 커뮤니티에 제가 요, 이런 투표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테라 클래식에 관한 캐릭터 선호도, 선호도 조사도 하고 있는데, 일단 그러면 다음 게임에 좀 선호도 조사 좀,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설문조사를 하나 해볼게요. 에오스 레드 팔월 일일 에오스 레드 출시일 발표, 캐릭터 선점 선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어, 팔월 십삼일 테라 클래식 하자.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바람의, 바람의 나라 연 해보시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중에 여러분들 투표로 좀 많이 되는 것들, 관심도가 어느 쪽에 더 쏠려 있나 한번 보고 이 투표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하나의 게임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세 가지 게임 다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 요 세 개 투표 좀 해주시고요. 어, 세 개의 게임 중 가장 하고 싶은 게임은, 자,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셋 다 싫다. <laughs> 셋 다 싫다.
이렇게 해서 네 개의 질문지를 만들어 놨는데 지금 가셔가지고 우리 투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제이였고요. 조만간 또 이제 실시간 방송 곧 복귀해야 되잖아요. 그동안 잘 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